내란 특검이 내란 수괴 윤석열 사형, 김용현 무기징역을 구형했습니다. 내란 세력에 대한 단죄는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입니다. 윤석열, 김건희 일당이 무너뜨린 국격과 정의를 바로 세우고 강력한 민생개혁 입법으로 대한민국을 정상화하는 것이 2026년 국회에 부여된 엄중한 사명입니다. 내란과 국정농단의 진상은 아직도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김건희 일당의 관저공사 특혜, 국민의힘 전당대회 개입 증거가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순직해병 사건의 임성근 구명로비 의혹도 규명하지 못했습니다. 2차 종합특검으로 하루빨리 내란과 국정농단의 진실을 한 점 의혹도 없이 파헤쳐야 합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은 지금 뭐라고 있습니까? 거짓 사과로 국민을 기만하고 오늘 또 2차 특검법을 막기 위한 필리버스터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에 묻고 싶습니다. 진실이 두렵습니까? 민주당은 내일 종결 표결을 통해 2차 특검법을 처리하고 이 무의미한 방탄의 시간을 끝내겠습니다. 멈춰버린 국회의 시계를 반드시 민생으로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은 할 일을 확실히 하겠습니다.